뛰. 지환아. 그렇지. 에이? 이리 와. 으짜, 여기 잘하네. 어? 어, 어.
야, 우리 올라가자.
어디로 올라가?
아니, 안 올라가. 안 올라가요. 야, 신민주.
여기 봐야지, 할아버지. 어이구. 올라가자. 넘어져, 넘어져. 돌 조심해. 어, 올라가자. 엄마 쫓아가봐. 빨리 엄마한테 가봐. 어떤 거? 어이구, 흙 만져? 응.
던져봐, 삼촌한테. 아니, 아니.
올라와.
올라올 수 있어.
최고 난이도야. 그거는 진짜 어려워. 어. 아니, 그것도 있어. 이렇게.
어찌, 어찌. 어이, 잘 올라온다. 어찌.
발, 발, 발 꺾고. 봐봐, 민주야, 봐봐, 던지는 거. 봐봐, 민주야.
어디 가나, 어디 가?
발, 발 꺾고, 발 앞으로. 얘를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됐어. 이렇게 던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옳지. 잘했어. 괜찮아. 맞아.
민주도 해봐.
맞아도 돼, 맞아.
아, 잠깐만요.
아니, 저거는
지환아, 할아버지한테 와봐.
오. 저거 뭐야?
아, 잠깐만 좀 해야 돼. 얘
다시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와봐봐. 오른발 놓고 오른발 내밀고 이렇게 해갖고
민주야!
셋! 그렇지! 오!
야!
돼지 족발. 돼지 족발을.
돼지 족발은 못 나온다고.
아니 젖이 안 나와.
누린내 안 나나? 안 나와 돼지요. 혜진이가 첫째야?
야!
둘째.
바베큐 파티 언제 가요, 우리?
혜진이 둘째, 첫째, 막내.
왜 바베큐 파티? 엄마 근데 왜 바베큐 파티 언제 가요? 야!
혜진이가 저 충식이네.
야!
얼마 동안 있었지?
뭐야?
아니야, 울고는 아닌데.
얘기하느라고
너무 네 것만 갖고 놀아서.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갖고 노는 거가 왜 안 돼?
민주야, 누가 울렸어?
동생이랑 친구가 있으면 당연히 그런 거. 너 친구가 너네 집에 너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럼
알고 있는데 민지가 허락 없이 그냥 갑자기 뜯어가 버렸어.
뜯어가서.
쏟아 이거다. 아, 쏟아.
여기 있어?
아, 아, 고기 있잖아, 고기 있잖아.
여기 없잖아, 여기.
다른 거는. 네?
네? 물티슈 제가 드렸는데?
거기서 모르죠. 여기 현장에? 아, 대부분 거 안 받았구나. 제가 그러면
이거 다랑 한 시간 정도 있다고. 지금 엄마 좀 춥겠다 근데 너.
네.
민주도 손, 민주 손 닦은다. 민주도.
빵 소리에 나왔어.
자다가?
아니, 저건 잘라줘.
식빵을 줄까?
민주 땀 안 났어?
민지야, 이거 씨 누가 딴 거야?
아!
씨.
민주야, 나하고 민주 친구가.
아, 그랬어?
민주가 안 땄어?
맞잖아.
응.
그거 빨간색 이렇게 던지는 거.
김서준 이리 나와. 어.
엄마 하지마.
이리 나와. 아, 나오는 데가 아니구나, 거기는. 거기는 그냥.
아, 일로 나오지.
야.
나요.
어, 똥 쌌어? 어. 야, 거위 있는 데로 가봐. 야, 이리 가봐, 이리.
야, 칠면조, 어유, 거위 소리가 굉장히 크네. 그지?
잘 가.
빨리 타고 가. 여기 차.
어.
언제 갈 거야, 민지야? 가자. 이리 와. 내가 먼저.
어, 그래, 잘 가라. 내일 보자.